우리 직장 동료들과 함께 즐거웠던 기억은 없어요. 힘들었던 기억만 좀 지금도 기억이 생생한데 여기 같이 했던 동료들이 참 많아요. 많은데 말아야 되나 공, 공직생활 해야 되나 말아야 갈등도 있었는데 잘 버텼습니다. 그리고 또 풍림콘도에서 불법 야시장 그 불민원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에스비에스 뉴스에 여덟 시 뉴스에 맹영구 앵커죠. 그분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공무원들 다 없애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내가 그날 상황근무를 하다가 전국에 온 전화를 아주 시큰 욕 먹었습니다. 그래서 또 우리 좀 대통령이 잘하셔야 되는데 아이엠에프 때 또 우리 가평군의 정원 감축이 상당히 많이 내려왔어요. 그거 추진하다가 머리에 원형 탈모증도 걸리고 <laughs> 자, 한 우리 공무원 생활 참 힘들게 한 것 같아요. 근데 하다 보니까 또 가평을 발령을 받았는데 또 한해가 일어났어요. 한해 때 전 처음, 봐, 처음 봤어요. 사 단 장수가 뭔지 몰랐어요. 가서 보니까 사 단 장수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 단 장수도 한번 해보고 또 경기도 생활체육대회 개최도 한번 준비해서 해보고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 잔디 공연장도 조성해보고 교육협력과 산소 정책 한번 팔아보자 해가지고 그 당시 이시정 군수님이죠. 산소 정책을 팔아보자 해가지고 티에프팀도 한번 구성해보고 그 혁신평가에 대해서 그 당시 이천칠 년도인데 시상금을 일억 팔천 원 받았습니다. 이천칠 년도에 받았는데 근데 그 돈이 다 어디 갔을까요? <laughs> 네, 하여튼간 지금 가까이 생각하면 또 주민소환제도 한번 겪어봤어요. 제가 한 건 아니고 이제 그걸 참 대처하는 경험이 있었는데 등등 좀 생각나는 게 좀 새로운 게 많은데 지금 우리 회의실에 있는 요 역대 군수님 사진 개첨도 요거 달렸던 계기가 있는데 요 계기하고 우리 가평군민할 체육대회가 개최 주기가 홀수연, 홀수연도였어요. 근데 그게 짝수연도로 바뀌었던 계기는 제가 나중에 시간 나면 재미나게 말씀을 드릴게요. <laughs> 이것도 기억이 좀 새로운데요. 하여튼 오늘 그리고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업무 평가가 요즘 다면적으로 다 되면서 우리가 잘한 것은 당연시되고 좀 부족하고 미흡했던 것이 부각되는 현실을 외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직원 여러분들 연연하지 마시고 본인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해서 가평군 발전을 이끌어 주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